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지금 이곳은 충남 예산의 한 하천에 있는 보인데요. 제가 오늘 아침 이곳에 찌보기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수초가 없는 그런 보가 하나 있어서 아침에 끝보기 낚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시간이 8시 30분인데요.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 연휴가 이어지면서 차가 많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예상보다 좀 많이 걸렸습니다. 지금부터 한 오전 시간 정도는 여기서 한번 끝보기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대는 3대를 펼쳤고요. 미끼는 오늘 지렁이 사용합니다. 가장 흔히 사용하는 지렁이고요.
지금 대를 펴면서 몇 번 건드림들은 있습니다. 이곳이 지금 보니까 수면에 피라미들도 많이 좀 뛰어 놀고 있고요. 그래서 잡어가 좀 있기는 할 것 같은데 상황을 봐가면서 제가 옥수수도 차에 한 통이 있으니까 옥수수를 써보든지 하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미끼는 주로 지렁이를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가운데 대를 살짝살짝 건드리는데 이거 <laughs> 입질하는 걸로 봐서는 잡어같습니다. 제가 이곳에 대한 정보는 전혀 없이 한번 지금 낚시를 해보는 건데요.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여기 아마 다양한 어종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피라미도 있고, 이런 곳에는 구구리 같은 종류도 있고, 동자개도 있을 텐데 동자개는 지금 낮이니까 아마 덤비지는 않을 것 같고요. 붕어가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네, 가운데 때 지금 <laughs> 시원시원하게 입질하고 있습니다. 챔질해 보겠습니다. 네, 뭐가 걸렸는데요. 뭘까요? <laughs> 네, 한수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빠졌다. 아, 이런. <laughs> 늘 이거 촬영이 하여튼 <laughs> 문제네요. 금방 걸어서 나오다가 하여튼 <laughs> 제가 촬영하다가 카메라 다리가 좀 움직이는 바람에 바로 잡느라고 늦춰졌더니 빠졌습니다. 다시 <laughs> 해봐야 되겠네요. 네, 지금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1시간 정도 지금 위쪽에 보이는 보에서 낚시를 하다가 바로 아래쪽에 이곳은 수초가 좀 듬성듬성 있는 포인트로 지금 포인트를 한번 옮겼습니다. 위쪽에서는 아까 한수 걸었다가 <laughs> 중간에 떨어뜨렸고요. 지금 이쪽으로 옮겨와서 조금 전에 한 6치 정도 되는 붕어 한수 나왔었고, 가운데 때가 몇 번 입질을 했는데 지금도 살짝살짝 입질을 하고 있네요. 이곳에서 큰 붕어 보기가 좀 어려울까요?
지금도 가운데 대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움직임이 툭툭 치는 게 아니고 살짝살짝 끄는 입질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걸로 봐서는 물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오, <laughs> 가운데 대 아주 시원스럽게 쭉 들어줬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수 나오고 있는데 아주 작은 씨알 같습니다. 크게 한 6치 정도 되는 붕어네요. 그래서 입질을 아주 시원스럽게 해줬습니다. 조금 전에 입질했던 가운데 대가 한번 입질을 했는데 살짝 감아놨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입질들을 시원스럽게 하고는 있는데 지금 씨알이 제가 이 포인트로 옮겨와서 6치 두수 낚았습니다. <laughs> 네, 건너편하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 오니까 가운데 라인이 쭉 늘어져 있네요. 살짝 감아놔 볼까요? 툭툭 건드리기는 하는데 <laughs> 작은 붕어들인지 확 먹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가운데 때 단발적인 입질들만 계속 들어오고 큰 씨알이 없나. <laughs> 네, 아주 화끈하게 들고 일어났는데, 어휴, 챔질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입질 이렇게 강하게 해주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굉장히 강력한 입질. <laughs> 근데 나오고 있는 <laughs> 붕어는 아주 가볍습니다. 옆 라인하고 살짝 감겨서 내려가야 되겠네요.
한 7치 정도 되는 붕어였습니다. 입질 하나는 시원스럽습니다. <laughs> 네, 지금 11시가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한 8시 30분경부터 낚시를 했으니까 약 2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네요. 제가 지금까지 7치 붕어 한 수, 그리고 6치 두 수 붕어를 낚았습니다. 근데 이 나온 붕어들이 좀 공통점이 있는데요. 뭐냐면 제가 지금 두 바늘 채비를 쓰고 있는데 모두 다 아랫바늘을 물고 나왔습니다. 대체로 낚시를 해보면 바닥이 깨끗한 곳에서는 아랫바늘을 먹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바닥에 장애물, 수초나 이런 것들이 없는 곳에서는 아랫바늘 쪽에 입질이 집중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말풀이나 이런 게 있어서 아랫바늘이 묻히는 경우에는 윗바늘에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통점은 다 지금 제가 세대 낚싯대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가운데 대에서만 입질이 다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지금 라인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거의 세 개가 수평으로 한 지점을 향해서 제가 채비들을 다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질이 자주 들어오는 곳으로 채비를 한꺼번에 넣습니다. 이런 걸 우리 동호인들끼리는 몰빵한다고 흔히 얘기를 하는데, 이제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을 때 약간 어떤 두려움이 생기냐면 혹시 라인이 엉키지 않을까 하는 좀 걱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죠. 예를 들어 오른쪽 대가 왼쪽 대 왼쪽 편으로 가게 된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까이 놓다 보면 이렇게 엉키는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러면 나중에 던진 대를 왼쪽으로 옮기면 됩니다. 그러니까 줄 위로 넘겨서 대 순서를 바꿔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설사 서로 이렇게 엇갈려 있더라도 라인이 그렇게 들어가더라도 대체로 붕어가 물어서 랜딩 할 때 끌어낼 때는 수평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줄이 잘 엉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사 줄이 엉켜 있더라도 좀 엇갈려 있더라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한 포인트에서 입질이 집중되면 그 포인트를 향해서 채비들을 다 한꺼번에 몰아서 넣어서 하셔도 크게 엉킨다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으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직접 해서 경험해 보면 크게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오른쪽 가운데 <laughs> 이제 입질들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가운데 때 입질 집중되던 것을 좌우로 벌려놓은 데들도 다 그곳, 한 곳으로 다 지금 현재는 집중을 시켜놨습니다. 툭툭 치는 잔입질들, 그러다가 아마 이제 세치, 네치 이런 것들이 덤비다가 그래도 한 6치 이상 돼야 미끼를, 바늘을 입에 넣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6치만 되면 입질은 시원스럽게 해줍니다. 그래서 화끈하게 대를 들거나 옆으로 돌려줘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네. <laughs> 가져가시는 거 보이죠? 오늘은 이 씨알 기대하기가 좀 어려워서 제가 볼 때는 그냥 입질 보는 <laughs> 재미로 낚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끝 움직임을 자세히 보시면 이게 입질할 때하고 그냥 툭 건드릴 때하고 움직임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냥 잡어나 또 작은 붕어들이 건드릴 때는 툭툭 치는데 입에 바늘이 들어가는 경우는 지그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끝을 보시면 아주 천천히 미세하게 움직이죠. 그러니까 툭툭 치는 입질이 아니라 쭉 끌어주는 입질. 이런 것들에서 이제 챔질을 하시면 붕어를 낚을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 지금 보시다시피 지그시 끌어주는 입질, 이런 입질에서 챔질을 하는 겁니다. 챔질 해 보겠습니다. 크지 않는 붕어지만 <laughs> 붕어 나오고 있습니다. 한 7치 정도 크기 되겠습니다. 이게 네 번째. 네, 옆에 한 대가 더 입질하네요. <laughs> 지금 동시에 <laughs> 챔질해 보겠습니다. 지금 세 대 중에 두 번째 대, 오른쪽 대가 지금 입질이 들어와서 랜딩하고 있고요. 사실 가운데 대도 지금 보면 물려 있는 것 같습니다. 씨알은 다 똑같은 크기네요. 지금 보면 가운데 한 대 지금 <laughs> 남았는데, 다섯 번째 붕어고요.
이 대도 보시면 툭툭 치는 입질보다는 지그시 끌어주는 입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붕어가 걸려 있는 걸로 볼 수 있겠네요. 네, 이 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6치, 5치, 5치쯤 <laughs> 되는 붕어네요. 아, 씨알이 좀 아쉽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세 대가 다 붕어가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좀 전에 몰빵해서 낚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 대가 다 지금 포인트에 들어가다 보니까 동시에 한꺼번에 입질이 들어와서 세 대를 다 밖으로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던질 틈이 없이 세 대가 다 <laughs> 입질을 한 겁니다. 사실 이 끝보기 낚시 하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종종 생깁니다. 오늘은 좀 씨알이 작아서 아쉽기는 한데, 큰 씨알들도 남한강 같은 데서 낚시를 해보면 동시에 입질이 들어와서 지금 보시면 <laughs> 채비가 여기저기 <laughs> 널려 있습니다. 자, 한 대는 저기 있고, 한 대는 제가 꼬지에 꽂아놨고, 한 대는 뒤쪽에 <laughs> 이렇게 동시에 입질이 지금 들어와서 좀 정신이 없었네요. 다시 좀 정비를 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차에 뭐 좀 <laughs> 가질러 잠깐 다녀왔더니 왼쪽 대 쳐져 있네요. 좀 감아놔 볼까요? 지금 이곳 포인트가 수심이 한 50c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아마 고운 모래 같고요. 그래서 채비를 던져 놓으면 바닥에 박힙니다, 봉돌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낚시를 하실 때 이렇게 수심이 낮은 곳에서 하실 때는 항상 채비를 던져 놓은 다음에 살짝 끌어서 봉돌이 바닥에 박히는 경우는 빼줘야 됩니다. 그래야 입질 폭이 커지고 또 봉돌을 들고 이동하기도 하고 해서 시원스러운 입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까딱거리는 <laughs> 입질밖에 안 나타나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렇게 수심이 낮은 곳에서 낚시하실 때는 항상 던지신 다음에 채비를 슬쩍 끌어서 바닥에 박힌 것을 빼주셔야 됩니다. 자갈 같은 경우는 박히지는 않는데 오늘 여기같이 고운 모래거나 아니면 밑에 펄로 구성되어 있는 곳들, 이런 곳은 채비가 박히면 입질 표현이 잘 안됩니다. 라인이 늘어진 경우는 봉돌이 안쪽으로 이동을 한 경우거든요. 근데 만약 던져서 박힌 상태로 그냥 놔두면 라인이 이동한다거나 봉돌이 이동한다거나 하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좀 이동하고 쉽게 좀 입질 표현도 크게 나타날 수 있도록 꼭 빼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정신없이 아까 <laughs> 입질 세 대가 동시에 하더니 지금은 잔입질만 나타나고 조금 소강 상태네요. 네, 지금 또다시 동시에 뭐 입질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두 대가 쳐졌는데 살짝 감아놓고, 오른쪽 대 같은 경우는 붕어가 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챔질 해보죠. 나오기는 하는데 <laughs> 너무 작습니다. 뭐 7치쯤 되는 붕어 나왔습니다. 하여튼 입질 하나는 시원시원하게 합니다. <laughs> 네, 왼쪽 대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라인이 안으로 많이 들어와서 쭉 쳐졌고요. 계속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챔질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붕어는 빠졌네요. 네, 지금 12시입니다. 오늘 제가 충남 예산에 있는 작은 수로 하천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8시 반쯤부터 낚시를 시작했으니까 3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 붕어는 한 10여 수 낚았습니다. 가장 큰 게 7치 정도 되고요. 지금도 입질은 사실 간간히 들어옵니다. 씨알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기대감이 좀 떨어집니다. 최근에 한 달 정도 제가 굉장히 심한 감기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끝보기 낚시를 제대로 하지를 못했는데, 오늘 모처럼 씨알은 자라도 입질들이 굉장히 화끈했습니다. 그래서 시원스러운 입질 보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제가 오늘 이 하천 따라서 한번 지금부터 한두 시간 정도 한번 둘러보고, 지금 요 주변에서도 대낚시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보에서 대낚시를 하든지 아니면 다른 보에서 포인트를 좀 찾아서 오후에서 초저녁까지는 한번 찌올림 낚시를 해볼 계획입니다. 오랜만에 시원스러운 끝 놀림 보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다음에 다른 곳에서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 <laughs> 그 사이에 끝내는데 입질을 하네. 마지막 붕어가 한 수 더 나오는구나.